태초에 만들어진 자연 그대로의 조화. 광활한 우주 속에 사람과 세상 만물은 상생의 조화를 이루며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상대와 겨루어 서로를 다치게 하는 상극의 원리가 지배하게 되면서 인류는 많은 위기 상황과 맞닥뜨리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람들 사이에 가로놓인 원한을 풀고 함께 살아가는 지혜를 바탕으로 궁극의 이상향을 지향하는 것은 모든 인류의 기도입니다. 옛부터 우리 민족은 하늘을 향해 이러한 기원을 드렸으며 대순진리회는 민족 종교로서 하늘을 우러르는 우리 전통 종교의 맥을 잇고 있습니다. 대순진리회는 윤리와 도덕을 바탕으로 인간을 개벽하여 도화낙원, 평화세계를 건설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며 구천응원 뇌성보화 천존 강성상제, 즉 우주를 주관하는 하느님이신 구천상제님을 신앙의 대상으로 모십니다. 구천상제님께서는 천지인 삼계의 혼란과 거백을 하소연하는 원시의 모든 신성, 불, 보살들의 청원을 들으시고 천하를 크게 돌아보셨습니다. 그리고 동방의 약소국인 조선에 오셔서 금산사 미륵금상에 임호하셨습니다. 상제께서는 세상을 건질 대도를 간절히 구하는 최제우에게 천명과 신교를 내리셨으나 능히 대도의 참뜻을 밝히지 못하므로 직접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혼란에 빠진 천지를 개벽하고 인류를 구제하는 대역사인 천지공사를 행하시고 전 우주에 이를 선포하셨습니다. 이분을 세간에서는 구한말의 대종교가이신 강증산 성사로 칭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이십오 년 상제님의 계시로 종통을 이은 조정산 도주님에 의해 종단 무극도가 설립되면서 오늘날 대순진리회의 뿌리가 심어졌습니다. 도주님의 뒤를 이어 종통을 계승하신 우당 박한경 도전께서 상제님의 뜻과 도주님의 가르침을 실현하기 위해 천구백육십구 년 종단 대순진리회를 창설, 오늘에 이르기까지 한 세기에 가까운 역사를 지닌 대순진리회는 많은 도인들과 함께 이 땅에 대순진리를 심어가고 있습니다. 대순진리는 바로 우주자연의 법리입니다. 이러한 법리의 핵심은 해원상생과 보은상생이라는 대순진리회의 양대 진리입니다. 세상이 열린 뒤 이 세상은 상극의 부조리 속에 모든 법칙과 윤리가 어긋나 한이 쌓이면서 참혹한 갈등을 빚게 됐습니다. 구천상제님께서는 앞으로 원과 한으로 인한 재앙이 없도록 그 원한을 뿌리부터 풀어내고 해원상생의 윤리를 실천하도록 하셨습니다. 해원상생의 요체는 순리를 따르는 것입니다. 자신의 욕심이 타인에 대한 원망을 낳고 다툼을 낳습니다. 이러한 악순환을 벗어나 각자의 도리를 지키는 것이 바로 상생의 윤리를 실천하는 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주변의 도움 속에 살아갑니다. 이 같은 은혜를 헤아려 감사하고 보답하는 보은상생은 남을 이롭게 하자는 대순정신의 기초이기도 합니다. 서로 대립하는 상극의 구조를 버리고 서로 도우며 살아가는 상생의 원리, 서로 간에 쌓인 원한은 풀고 은혜로 보답한다는 해원상생과 보은상생은 현재를 사는 우리 모두의 삶의 원리이기도 할 것입니다. 유불선과 조상을 받드는 민족의 전통을 계승한 대순진리회는 전국 다섯 개 도장, 삼천여 개 수도장 및 가정에서 육백만여 명의 도인이 수도하며 전통의 도덕과 윤리를 현대에 다시 세우고 세상을 화평하게 만들기 위한 노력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만 오천여 평의 대단위 부지 위에 본부 도장으로서의 위용을 갖추고 있는 여주 도장은 상제님을 비롯한 천지신명을 모신 영대를 중심으로 정심원과 청계탑, 종각, 대순회관, 자양당 등 모두 삼십여 개 동의 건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곳은 도의 생명과도 같은 시약시법 공부가 시행되고 있으며 연간 백만여 명의 참배객이 방문하는 종단의 본부입니다. 민족의 영산 금강산의 신선봉 자락에 자리 잡은 금강산 토성수련장. 유불선 도를 모두 품고 있는 금강산의 정기가 시작되는 지점에 세워져 큰 의미를 지닌 곳입니다. 이곳은 도인들을 대상으로 연수가 이루어지고 있으며 국내 최대의 석불인 미륵불이 세워져 미래를 준비하는 도량으로서의 면모를 갖췄습니다. 종교의 본질은 구제신앙에 있으며 특히 대순진리회의 특징은 실천수도에 있습니다. 해원상생과 보훈상생의 가르침대로 구호자선사업, 사회복지사업, 교육사업을 종단의 삼 대 기본사업으로 정하고 사회 발전과 국민 복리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구십이 년 의료법인 대진의료재단을 설립, 최첨단 의료시설과 환경을 갖춘 분당 재생병원을 개원했으며 이 밖에 동두천과 속초에 병원을 건립 중입니다. 무엇보다 인재양성에 심혈을 기울이고 있는 대순진리회는 천구백칠십삼 년부터 대순장학회를 발족해 우수학생과 불우학생에게 장학금을 지급하는 것은 물론 한수 이북의 유일한 종합대학교인 대진대학교를 비롯하여 대진고등학교 등 여섯 개 고등학교를 설립하여 육용사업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삼 대 기본사업을 뒷받침하는 것은 도인들의 성금으로서 투명한 재정관리 속에 매달 성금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사회 민생구호 사업으로 활용됩니다. 서로를 다치게 하는 옛 선천 세상을 마치고 지극한 화평에 있는 새로운 후천의 선경, 각자가 자신의 도리를 다했을 때 찾아오는 세계입니다. 대순진리회 도인은 인륜을 바로하고 도덕을 밝히는 수도자로서 생활 오계라 할 수 있는 훈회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다섯 가지 덕목의 훈회는 대순진리회의 인존사상이자 평화사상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가장 귀한 것은 하늘도 땅도 아니며 인간이라는 인존사상. 인간의 본성을 잃은 황폐한 세상에서 대순진리회는 서로 존중하고 사랑하는 상생의 정신으로 세계 인류를 구하는 종단의 목적에 다가서고 있습니다. 강증산 구천상제님께서 인류를 위하여 전 우주에 선포하신 천지공사. 어긋난 천지인의 운행법도를 바로잡아 만물이 동등한 위치에서 조화를 이루도록 하는 천지공사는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너와 남이 아닌 우리로 어우러지는 세상, 우리가 원하는 이상사회, 조화로 사는 미래의 세상을 만들기 위해 대순진리회는 구천상제님께서 대순하신 진리를 널리 펴며 우리가 사는 세계의 깨달음의 종을 울려가겠습니다.